자, 이제 들어왔고요. 한번 일 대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바깥으로 나가고 외부 공간에 미세먼지가 많은데 그냥 나가겠습니다. 네, 왔습니다. 고 하면 시작. 원거리로만 싸웁니다. 이겼군요. 다리 찢기. <laughs> 자, 다음, 다음 판까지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판까지는 아니고 다음 판도. 재미없으면 구독 안 하셔도 됩니다. 제가 방금 총이었죠? <laughs> 한 방에 이겼네요. 한 방에 이겨가지고 전 이제 한의사입니다. <laughs> 저애가 아닙니다. <laughs> 저런 농담을 함. 절대 사실이 아닌 내용입니다. 제가 커머스 이렇게 에임이 좀 좋습니다, 제가. 머더군요. 딱 여기서 murder 걸리는데 운이 좋은 거예요. 어디 감? <laughs> 이 기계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... 어? 아니. 자, 여기서 일 대일 할 겁니다. 어. 오. 오. 저보다 로블록스 많이 했는데 저보다 <laughs> 머더는 더 오래 안 친 겁니다. 어. 못 맞출 거를 예상하고, 아. 이겼네요. 저 핵 아닌, 아니 뭐, 저 핵 매크로도 안 틀어져 있습니다. 뭔 매크로가 있습니다. <laughs> 매크로가 있습니까? 이거는 음, 그냥 그 한번 뜬 거고, 이건 보이스 체인지, 이거는 음성 바꾸는 겁니다. 음성을 바꿔볼까요? 저는 타노스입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죠.
총을 든 타노스 편. 일단 밑으로 피신하겠습니다. 아이고 어지러워. 집중해서 한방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, 아, 가까워지면 머더가 좀, 어? 나는 타노스다. 지구에 꼭 필요한 존재야. 둘 중 하나는 죽게 돼 있지. 나는 외계인이다. 삐뽀뽀뽀삐. 나는 지구를 침략하러 갔지. <laughs> 길매님이랑 뜨는 걸 권장합니다. 그런 권장사항이 있다니. <laughs> 자, 다음 판. 저는 총 쏩니다. <laughs> 여기서 하면 진짜 난장판인데. 피하고 한 번. 몇 방 만에 지다니. 으. 나는 그럼 다시 내 행성으로 돌아가야지. 어. 드디어 에임이 풀린다니. 아, 아쉽네. 제발 뭘 좀 주세요. 아니, 왜 계속 경찰인지. 가운데로 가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세요. 친구랑 일 대일 해가지고 이렇게 가운데로 와가지고 탐정하고 그냥 일 대일 하는 거예요. 원거리로만. 오, 위험했어요. 맞을 뻔했어요.
어, 엄청 막 다녀가지고 지금. 아, 아, 탕! 아, 이걸 안 맞는다고? 아, 탕! 아, 창문에 쏴버렸네. 아, 뒤에 유리에 쏴버렸어요. 화면이 가려져서. 아, 왜 이렇게 안 맞아? 탕! 아니. 아, <laughs> 서로 못 맞추고 있는데 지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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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. 그럼 한번 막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판. 마지막 판 하고 다른 게임을 가볼게요. 음. 전설의 칼 위에 올라서다. 응? 전설의 칼이 날 떠받치고 있어. 이 정도면 만족해. 아, 떨어졌는데 어떻게 들려나 마지막에. 가운데로 일단 모이라 하고. 뭐야, 내가 누르려는데. 뒤에 숨어서. 오, 나왔다. 일단 한의사 치료는, 한방 치료는 안 되고 일단 나간 척 들어왔다가 탕 쐈다가 탕! 아, 이걸 못 맞췄네. 오, 맞을 뻔.
실수 없이 이렇게 움직여줘야. 우와. 아, 와, 오, 떨어졌다. <laughs> 아. 차, 아, 이게 뭐죠? 일 인칭으로 아마. 타! 아, 겨우 이겼네요. 자, 그럼 다른 게임으로 가보겠습니다.